이제 나 애들 안 때린다. 어, 내가 죽인 애들 아닌데 얘는 뭐냐? 아, 까내재운애다 늑대기 사망함. 쫄로 가겠죠? 룬은 그럼 여기는 있거못 먹는 거고 또 있나 룬이? 룬이 이제 없는 거 같죠? 다 먹은 저거 말고 없는 거 같아 이제 이맵에 다 먹은 거 같다. 어. 다 먹었다. 저건 뭐 하나 안 먹으면 싫고 굳이 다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아 어, 잠깐만 이거 낙뎀비지 아, 어. 오케이. 이제 루은 딱히 하얀 하얀 늑대? 아까 제가 나더준 건가? 아또 이거 그다. 거 그냥 가자. 달려야 될것 같아. 이거 매일 안보못 보니까 나. 빨리 달리자 이때. 개꿀이네. 아 저거 나도 안 보이는데. 어디로 갔지? 뛴거 <laughs> 같다. 이네가 나를 때리냐안 때리냐가 지금 문제거든요. 안 때리겠지? 음. 뭐야 이거? 어? 뭐야? 아스가오. 어? 이게 뭐지? 지금 핀치 남작부인이 이게 지금 이거... 그냥 바꾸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핀치... 세무니 목걸이 답이 나와 있는데, 뭐야? 세무니 목걸이가 뭐야? 여기 말한 건가? 세무니 목걸이, 마르콜라 박사, 코, 담백밥... 이거가 있지? 그 다음에 윈슬로우, 윈슬로우, 다이아몬드, 콘티 백작? 반지. 아이고 니츠유 전쟁훈장. 뭐야 답이 나와 있어. <laughs> 아 뭐야 이게. 답을 알려준다 보다 잠깐 걔가내 t h e information was correct. 음. 가 스킵하면서 걔가 답을 알려준다 보다. 여기로 가면 이제 잠깐만 혹시나 먹을 거 있나 보자. 혹시나. 이거 또 뭐야. 어? 아 쟤한테 말을 안 하면은 이걸 읽고 풀어야 되나봐 아 지금 내가 답을 알려, 아는 이유가 쟤한테 저 시체 갖다줘서 알려준거고 그냥 하면은 저거 보고 해석 해석해야되나봐요 답을 일로 갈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원래 글 보고 풀어야 돼요 그쵸? 어? 더욱 없다 답을 알려준 거네. 자, 지름길로. 아유 왼쪽 아래로 시원하게 달려가고 있어요. 좋아요. <laughs> 룬은 다섯 개나 네 개나 먹었고 다섯 개 중에 많이 먹었네. 두개더두개더 먹었고 계속하기. 룬은 많이 먹고 있나 그래도. 혼돈 수치는 항상 높아요. 이거 주, 절대로 못 봐요. 해피엔딩은 죽어도 못 보고 이제는 답이 없고 그냥 게임 깨면 돼 이대로. 차라리 맘 편하지. 애들 막 죽여야 되는데, 죽여야 되는데 고막못 죽이는 것보다 그냥 보이면 보는 족족 다 죽이는 게맘 편하지. 근데 이제 거의 다간것 같은데, 이제. 그... 딜라일라? 걔 죽이는 거 보면 멀지, 멀지 않은 것 같은데. 나의 엄 and all that happened at the hound pits pub now this yeah i just want to put an end to delilah's life and get my father back this house holds, of holds delilah's secrets she pulled herself up from tragedy grabbing the empire and changing it to her liking with duke luca abel she transformed a coddled dilettante into a schemer who helped her take my throne 이렇게 아닌가? 그맨 처음에 나한테 막소개하는거아닌까라과일주소개하는이 <laughs> 자, 아라미스 스틸런의 저택에 지, 진입하라. 힘이 place 빠지는 place 기분이라고 왜? 뭐지? 영적인 힘을 흡수하며 초자연적인 능력을 사용할 수 없게 없겠... 어? 설마 이거 안 돼? 와 조졌다 순간이 안 써진다. 안 써져. 안 써져. 안돼안돼 아무도 것안 돼. 와 나서 화살 없는데 큰일났네 이거. 초점적 <laughs> 힘을 못 쓴데. 그 점프 배변다 사이다 그나마 점프 이 단점 프여가지고 지금 제가 룬이 몇개 있나 볼까요? 하나밖에 없네요 심장? 심장은 되나보지? 심장은 되네 룬 12미터 바로 위층에 있고 저기 하나 있고 두개밖에 없나? 두개밖에 없네 올라가 봅시다 그러면 파랗게 있는데? 얘들 암살 어떻게 하냐 얘들 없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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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여긴가? 아 오케이 룬두개 다음 배울 스킬은 최면 도플갱어 여기서 좀 찍어야 될것 같은데 뼈부족 제작 그림 아 이거 이거 그림자 사살 이거 찍어야지 몰래 죽이면은 시체가 안 남는 거 항상 그런 거고 야 이거 좋다 전투 도중에 사살한 저기 시체가 송장파리로 변하게 되는데 근처에 적을 공격한대요 이 괜찮다 그니까 시체를 어, 싸우면 어. 싸울수록 내 유리해지는 거야 1대4로 싸우다 보면은 점점 더 유리해지는 거야 괜찮네 저것도 파리로 변한다 저 파리 굉장히 극혐인데 저걸 상대방이 싸우다 생각하니까 괜찮네. 저기 있네 지금 제일 죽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렇게 막있네요 팔아 피인데파라 밖으로 나가면 길이 못가고 왠지 위라 위층으로 라라가야될것같은데 위층으로 올라가서데파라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좀 내가 상태 안 좋은데. 여기다 저기다 맞네. 별로 위험해 보이진 않는데요. 그죠? 가볼 거냐? 얘기해 보자 그냥. Collect yourself, Mr. Stilton. Will you? I will. What will? A part of him and a part of this house never left that evening. Three The Dukes in your circle are still gathered here, setting their grand plan into motion. Delilah's plan. And a part of the plan. Oh, what? It's 어, much older and stranger than you could ever know It watches you from within 안무안궁이야 <laughs> 이러니까 아싸 얘 이름이, 이름이 아싸잖아 아싸 괜히 아싸가 아니라니까 일정만 하고 말하는 타이밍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구구절절 그러니까 니가 그러니까 아싸야 괜히 아싸가 아니야 올라가 있어야지 어? 시간의 곡절 어 고, 고맙다 역시 넌내 친구야 흐흐흐흐 <laughs> 뭐지 그게? 고마워 내 소중한 친구야 시간.. 시간.. 시간 왜곡 장지어이 뭐야 개꿀이네 현재와 과거를 넘나들 수가 어? 뭐야 이게? 과거.. 3년 전으로 가나보다 이거 때문에 아닌가? 시간대를 변경하십시오 시간대파편을 펼치십시오 다른 세상 대에 황을.. 뭐지 이게? 이 뭐야? 해 보자. 써 보자. 와, 뭐야? 헐. 다시 되면은? 아, 우와. 와, 개쩐다. 이런 맵이 두 배가 되는 거 아니야? 모든 맵이? 모든 맵이 두 배가 되는 거 아니야? 오쩐다 그럼 이제 마법 아, 마법 지금도 넣쓰네 w h 이 때는 건물이 멀쩡했네. 로, 아! n 로 앞에 있는데. 아, 먹을게 좀 있나? 여보세요. 옛날에도 먹까 없네요. 3년 전인 데 애들 다공격할라나 나... 어, 난 아, 지금 담겨 있으니까 이걸로 과, 과거로 돌아간 다음에 넘어가서 이렇게. 와, 전다. 세상에. 어 뭐야? a 뭐지? 뭔 소리지? 이거 뭐 지금 파편이 생겼는데? 아, 보이네. 아 지금 보면 파편으로 보면 보여요. 여기가. 시야 달라. 이거 봐. 이건 과거인가 봐. 이렇게 한 미래고 왼쪽에 보이는 게. 아. 어, 여좀 어떻게 어떻게 잘 모르겠는데 근데. 과거랑 미래 왔다 갔 하면서 뭐 얻어야 될건 같은데. 얘나공격할라나 얘, 얘 일단은 이 칼을 좀 집어넣어. 어떻게 집어넣으라 칼을 집어넣고 싶은데. 칼 보고 저 애들 막, 막 놀라 잡빠지겠지칼칼칼아 미친 영무 야 미친 포션 아 포션 죽개 먹어버렸다 미친 아아! <laughs> 어떻게 어떻게 집어넣지? 알트? 에 몰라 그냥 죽여 그냐아거 지금 여기서 과거로 그냥 가버리자 Boys. 이게 목적지에 진입할 수 있는, 없는 이유가, 이벽 같은 게 있으면 진입이 안 되나 봐. 이런 식으로 겹쳐버리잖아. 내가 이거랑... 그래서 안 돼요. 여기 서 파편을 보면은... 아, 와, 미쳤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 이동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걸로 안전하게 볼수 있잖아. 아... 어거 맛있겠다. 어... 근데 여기 사람 있어? 어떡하지? 아무것도 없지롱! 3년 전에 깜짝 놀라셨군요. 오우. 아주 주무세요. 이거는 죽이는 게 아니라 괜찮아. 아, 이런, 이런 식으로 되네, 이게. 와, 신기하다. 이게 신기념이다, 이거. 자, 그럼 일단 암호가 저기 있다고? 잠겨있음. 이럴 때 쓰는 거죠. 미친. 이걸로, 아, 순간이동 안 되지. 하... 뭐야, 둘다안 돼? 둘다안 되네? 일단 그럼 과거 있제 과거 있으면 일단 어디 잠, 발각당할 일은 없으니까. 근데 여기 갇힌 것 같은데, 여기? 그치. 여기 아닌, 일로 가는 게 아닌가? 과거로 가면은 오케이 여기 사람 있다 경비병 와와 대박 이대로 지금 과거로 가면 끝나 큰일 나이파편이 뭔가 있네 어 잠깐만 막혀 있거든요 여기로 보면은 과거로 가면은 갈수 있을 것 같아. 어우구 뭐. 뭐야? 지금 나 누가 봤어? 근데 과거에 가면 여기 옆에 사람이 많네. 지금 일로 지나가야 될것 같은데, 지금 여기 막혀 있잖아. 이걸로 근데 그냥 열면 열릴 거야. 잘 보면서 옆에 누가 있나? 가보자. 한번. Mm -hmm. There's something else you should know. The center of the manor is off limits tonight. Everything <sighs> around the study. What's so special about the center of the manor? <sighs> Nothing, usually. But the Duke and his party are here tonight. Would you? I don't want to be disturbed. So that entire part of the house is under lockdown by the Grand Guard. Sure 아상이 좋은거 좋죠. 조, I'm sure. 좋은 친구예요. <laughs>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를 네다 죽여 버려야 되나? 겁나또 아. <laughs> 아, 있어? 아! <laughs> 난과거로 간다. 아 미래로 간다. <laughs> 시간을 <laughs> 시간 능력자다. 아유 이런 음탕한 가식자 같은이라고. 열어 미친 안 열려? 세상에. 이렇게. What will change in the present based on what I do here tonight? 봤어. 어 그럼 과거. 과거에 있으면은 혹시 미래에도 저물약이 있지 않을까? 신블은 없네요. 열쇠를 그럼 어디서 구하라나 열쇠는 미래 에서 구해 야도 상관은 없을 텐데. 음. 어, 아싸. 어, 아지. 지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가야.. 여기로 가는게 맞거든? 여기로 가야돼 열쇠가 필요합니다 열쇠를구해보자 그럼 한번 Hello? 어 이거 어려운데? 어디로 가야되는지 모르겠어 일단은 순간이동 못쓴게 지금 너무 되게 크다 저게 너무 크다 그게 아, r 어, 게 보냈어. <laughs> 아, 참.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자. 이 안에 뭐가 있어? 그게지여 단가? 원래 못 들어가던 열로? I'm s u r 피칭가 열쇠 같은 거 없나? 별은도 없네. 어, 이게 뭐야? 지금 보면 갈수 있는데 미래 과거에서 보는 철문으로 굳게 닫혀 있네요. 지나갑시다 안에 금고 같아요. 어, 저장하고 들어가자. 용 잠겨 있죠 여기. 오케이 200원. 근데 지금 내가 먹어야 되는 건 이게 아닌데 돈이 아니라 지금 사실 돈이 아니라 열쇠거든요 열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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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괜찮네. 어, 조각상을 만지지 말도록. 왜, 어, 석상은 금고 뒤에 놔뒀어. 벽가가 저를 짬좀 빼야겠는걸. 이거 그냥 그림 얘기였고, 저거랑 가볼까? 아, 미래랑 가볼까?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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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석상어이거어든요어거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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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세상에 재밌네 눈이 있어 어디 여부적여부적 필요 없어 하, 미래로 가 그러면 과거가 아니구나 저기로 가야 된다고. 뭐 다른 른거지여기 여기까지, 지나오긴했여여기까 일단 맞아 확여기 여기까지, 온거 자체가 다까지여기까까담여기다지 근데 여기도지나기까있여 생겼는데? 안되네 아 이렇게 여기 되겠다 여기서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 그다음지여기지짠기까지 지금은 미래죠 일단 벌레부터 좀 처치를 해볼까? 할까? 말까? 어떻게 될까? 아 금고 있다 처치하자 이 괜히 있는게 아니야 이게 이게 그냥 지나가도 되잖아 괜히 있는게 아니야 얘네를 죽이면은 보상이 있어 이게 <laughs> 금고가 있거든 안생각해볼니까큰거 아, 없구나 저안 죽여도 되는구나 근데 번호판을 모르네 번호를 모르네 이 미친 죽였다 어? 고일러 지금사람나 지금, 지금 미래야 과거야? 아 지금 미래다 아 헷갈려 암호가 저기 있다네 내가 들어가서 보일러 켠거 같진 않은데 나 구워질 것 같은데? 여기비룡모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진 않아 다시 과거로 와서 그리고 약간 퍼즐처 퍼즐, 퍼즐 게임처럼 약간 변했네 진짜 과거엔 길이 있나? 아, 미래엔 길이 있나? 미래는 똑같은데? 근데 지금 여기로 내가 지금 테이블로 들어온 거잖아. 그죠? 충격 지대다있어요 뭐지? 어, 과거랑 미래랑 비슷해서 잘 헷갈려요. 지금 여기가 어 과거예요. 금고가 있으니까 과거야. 한번 눌러 보자. 눌렀어. 이거 눌르니까 밑에 불 들어오고, 그냥 불태우게 끝이네. 그러면 뭘 넣어서 불 태울 수 있나? 너 한번 읽어보자. 잠깐만, 이거 읽어보자. 아까 편지... 아, 이거 없어졌네. 한번 구워볼까? 강아지, <laughs> 강아지 구워봐. 강아지를 구워서 미래로 가보자. 가자, 미래로 다 구워진 상태로. 미안해, 미안해, 강아지야. <laughs> 내가 미안해, <laughs> 내가 미안해. <laughs> 아무것도 없어. 뭐지? 지금 퍼질 요소가 이거 밖에 없는데 보일러 밖에 없는데 근데 미래에서 뭐 딱히 너 맞자 달라지는 거 없잖아 과거에서 뭘 넣고 미래로 가는 거 같기도 한데 지금 여기가 미래지 아 헷갈려 어 여기 열려있다 근데 아여기 열려있네 여기 문아 여기 문이 열려있네 저 보일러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자 지금은 미래니까 괜찮아 헷갈리기 시작한다 슬슬 이제 미래랑 과거가 어. 뭐야 아. 야아어 야아. <laughs> <laughs> 뭐 있다. I'll l 는데요 씨. 볼 개만어. 어하지 어떻게 지나가지, 이거를? 나 2층에 올라오는 2층, 이렇게 올라온 것 같은데. 과거에서 아 미래에서 이렇게 올라온 것 같긴 한데. 뭐하냐? 떡좀 해라. 주진데 이 죽이는 거 그거 아니야, 지금? 오우, 야, 뭐야, 죽으면 음지 진짜 죽겠다. 와, 벌레집 미쳤다, 진짜. 와, 절대 근처 가고 싶지 않아. 와, 여기 또 있네. 오 깜짝이야, 아저씨! 하하하하하! <laughs> 뭘그렇게 들여다보세요? 아, 왜저렇 쳐다봐요? 이 아저씨, 뭐야, 이 사람, 이 사람 보는 것 같다. 보이나봐. 과거인데? 아, 깜짝이야. 어, 어, 자꾸 저, 아, 어슬렁거려. 어이씨. 여기서 하면 안돼 여기, 여기 숨어 있자 실, 실, 실제로 숨어 있는 게 아닌데 저장 한번 하고 아저씨 자꾸 나, 나 보는데? 아나 무서, 무서워서, 무서워서 못 가겠네 로 과거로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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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재밌네. 어려운데 확실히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과거 왔다, 미래 갔다. 계속 아, 뭐 저기 있어, 멀기도 하나. 지금 여기, 지금 과거지, 미래로 와. 아, 보고 왔었어야 되는데. 괜찮아, 나 포션 많아. 죽어라. 포션은 많이 먹어놔가지고. 저기로 가야 되네요. 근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갑시다. 실제로 아무것도 없으니까. 강아지면 난리 나네, 지금 옆에. 어. 야좀조용히지 싱크다. 됐어. 또 있어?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암호가 과거에 있는 거 아닌가? 아 어, 이거 뭐냐? 뭐 꿀처럼 생겼냐? 먹는 건가? 기다려봐. 하고. 주위에 뭐 없지. 여긴데. 아, 러정저이을도이하고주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정이이정이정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근데 이 I live to see that day? 근데 이 o 죽여버리면은 y will show you w h 오케이 여기 가만히 있어. 밑에거든요 바로 밑에? Perhaps 이거 한 오케이 <laughs> <이거만> 보고 갈게요. 칠칠육인가 <laughs> 놀랐어 지금 어차피 가고 있던 사람인데 뭐 안녕 어쩔 건데 니네가 헐레벌떡 달려오지만 없네 띠용 어디 갔지 띠용 여기 있다 띠용 띠용 세상 에 띄용. <웃음> <웃음> 세상에, 이렇게 세상에 오, 오 강아지가 여게 좋은 암살 도구가 있다니.